애기똥풀네 감자 심기 첫 단계 이제 2월이에요. 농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작년엔 여기다가 고추 심었는데 올해는 고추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올해는 여기 감자를 심을 거예요. 여기 바닷가고 토양이 좋아서 감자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저희가 먹기만 너무 아까워서 우리 이제 고객님들께도 감자를 판매하려고 해요. 첫 단계로 얼었던 땅에 퇴비를 깔아주는 작업인데 이거 엄청 힘듭니다. 저는 못 들어요. 이 퇴비가 이 농작물에는 가장 좋은 비료예요. 우리 남편 열심히 일하죠? <laughs> 여보, 화이팅 한번 해줘. <laughs> 화이팅! <laughs> 이거 300평 정도 논이에요. 자, 우리 머리에 애기똥풀네. 오늘은 해가 아주 햇빛이 따사롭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멀리 보이는 죽산 포구고요. 또 아이고, 야생조들이 오늘은 없네. 참새들. 감자 맛있게 심어, 맛있는 감자 심어가지고 수확하면 또 우리 대룡리 빛고운 사랑방 애기 똥풀네 쌀집에서 또 우리 아들들이 주말에 또 판매할 건데 그때 많이들 사가지고 가세요. 교동도 머름의 애기똥풀네 감자 <laughs> 기대하세요.